네, 곰팡이 닥터입니다. 자, 오늘 단열벽지 시공을 잘못하게 되면 어떤 결과가 초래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단열벽지 공사가 되어 있는 곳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창문벽이 외벽, 그리고 지금 제가 가리키는 이곳도 마찬가지로 외벽인데 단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소리 들리시죠? 그런데 이렇게 단열 시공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겉에는 아무런 표시도 없습니다. 곰팡이도 없고, 네, 잘 시공된 것처럼 보이지만 요거를 잘못 시공했을 때는 이렇게 들춰보면 곰팡이가, 네, 그대로, 네, 살아있는, 네, 곰팡이 현장 보이시죠? 네, 이런 현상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 단열 벽지 시공은 셀프로 하시는 게 절대 아닙니다. 뭐 저희 업체를 이용하라는 얘기는 아닌 거고요. 결국은 이런 현상을 초래하게 돼서 다시 재시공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네, 굉장히 심하네요. 이건, 네, 이런 결과가 초래됨으로써, 네, 절대 단열벽지 시공은 셀프로 하시는 게 아니시고요. 그리고 업체에 맡기시더라도 제대로 된 업체를 선정하셔서 맡기시면 이런 피해를 보지 않게 됩니다. 네, 한번 저희가 요거는 단열 벽지 시공이 아닌 저희는 이곳은 단열 시공으로, 네, 단열 시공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곰팡이 닥터입니다. 모든 단열 시공이 마감이 됐습니다. 가구들 전부 다 배치를 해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제 외벽인데요. 네, 외벽 단열 시공 완벽하게 마감해 드렸고, 시계 붙어 있는 거는 내벽, 그리고 지금 보시는 화면이 외벽 단열 공사가 완전히 끝난 곳이고요. 마찬가지로 네, 창문 외벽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하단 부분에 곰팡이가 많았던 부분 전부 다 정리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TV면 내벽입니다. 이렇게 내벽 블루 색상으로 네, 단열 시공 깨끗하게 정리해 드려서 모든 시공이 종료가 됐습니다. 이렇게 하단 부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그리고 침대 외벽 부분, 그 다음에 내벽인 에어컨 달려있는 부분. 네, 곰팡이에 대해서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상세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곰팡이 닥터입니다.